Never thought too hard about it. Always came naturally to me. Never put a foot out of line, and I tried not to make any awkward statements.
안녕하세요. 오늘은 렌트카 없이 시애틀 여행하는 첫날이에요. 저희는 렌트를 하지 않고 대중교통을 이용할 거예요.
우와, 추워. 엄청 춥네? 미쳤네?
시애틀도 항구 도시라 그런지 바람이 엄청 불었어요.
저기다.
그래서 추웠어요.
Rail ticket. One way야?
어, one way 아니야?
One way지.
어.
어차피 저기 할 거니까. Adult two. Six 달러?
첫날이라 아는 게 없어가지고 저희는 one way로 티켓을 샀는데요.
Cash로?
꼭 사실 거면 all day로 사세요. 하루에 육 달러를 내면 무제한으로 타실 수 있어요. 저도 시애틀이라는 도시는 처음 와봤는데 생각보다 깨끗해서 놀랐고요. 지하철도 그렇고 역도 그렇고 버스도 그렇고 생각보다 진짜 잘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었어요.
근데 티켓을 못, 못 구한 거야. 아마존, 어. 스피어스인가? 뭐.
시애틀에서 꼭 가야 할 to-do list 중에 하나가 더 스피어스 가든인데요. 미리 예약을 해야 되는데 제가 독일에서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예약을 못해서 결국엔 가지 못했습니다.
B, B로 갑시다. 굉장히 깔끔하고 좋은데?
그러네.
여기가 심포니역인데요. 진짜 깨끗하지 않나요?
거짓부렁식 대답했어. 영어는 아니.
몰라?
저기 시애틀 아, art museum이인가? 저긴 다른 데인가 봐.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아... 어, 어, 저기 바다 보인다. 대박, 대박.
어, 거기 내려가는 거야.
도대체 독일이랑 미국이랑 한국이랑 뭐가 다른지 모르겠는데 그냥 도착하자마자 미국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되게 기운이 너무 좋은 거예요.
어, 추워.
이 나라가 좋다기보다 뭔가 이 나라에서 잠자고 일어났을 때 몸이 개운하다?
스타벅스.
한국에서도 그렇거든요. 근데 독일에서는 항상 뭔가 몸이 무겁고 머리가 아프고 소화가 안 되고 약간 이랬는데 미국 오니까 그런 게 없어져서 너무 신기했어요.
와, 시...
도대체 뭐가 다를까요?
와, 예쁘다. 근데
이 view를 보니까 마음이 뻥 뚫렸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페리 못 타겠는데 너무 추워서?
여기는 파이크 플레이스 마켓이고요. 제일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 생선을 던져서 받는 쇼 이런 것도 약간 있고 사람들이 많이 가기도 하고 관광지로 유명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바-, 바다를 바로 앞에서 볼 수 있어가지고 아, 꼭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거의 오픈하는 시간에 가가지고 이렇게 사람이 별로 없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사람이 많아지더라고요. 유명한 관광지임에는 분명한 것 같아요. 일단 한 바퀴를 둘러보는데 되게 재밌는 광경도 많고 또 이렇게 view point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기 의자가 또 있어요. 그래서 음식을 사와서 여기서 앉으면서 먹으면서 볼 수 있다. 아, 되게 좋더라고요. 잘 해놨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정말 깔끔합니다. 조금 이른 시간이라서 아직 문 열지 않은 상점들도 조금 있었어요.
약간 이 이 층의 레스토랑에서 안 돼.
보니까 끝쪽으로 갈수록 꽃집이 많아지더라고요. 어쩐지 길거리에 꽃을 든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핫도그?
그래서 무슨 날인가 했는데 알고 보니까 꽃시장으로도 유명한가 봐요.
씨. 어? 스팸. 와, 칠이네.
슬슬 배가 고프기 시작해가지고 피시앤칩스 가게를 있다고만 들었지 어딘진 모르거든요. 그래서 이제 찾으러 다니고 있어요. 꽃집이 많아서 그런지 꽃을 들고 다니는 사람을 많이 만나긴 했거든요. 근데 가격을 보니까 독일에 비해서는 훨씬 저렴한 것 같았어요. 밑에 층으로 가시면 또 음식점이랑 카페랑 이렇게 화장실을 발견하는데요. 화장실이 한국처럼 깨끗하고 무료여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런데 화장실 문이 변기에 앉으면 바닥도 뚫려 있고 이렇게 일어서면 지나가는 사람도 볼 수 있어요. 아마 마약 관련해서 범죄 등이 일어날까봐 그렇게 오픈형으로 만들지 않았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남편 찬스로 드디어 피시앤칩스 가게를 찾았습니다. 그렇게 마켓을 구경하고도 왔는데 아직 오픈까지 한 십오 분 정도 남아서 메뉴를 공부했어요.
뭐가? 어디 있어?
아마 여기서 피시앤칩스가 제일 낫지 않을까 싶어서 아마 그걸 먹을 것 같고요.
어, 어.
그리고 그 clam chowder 스프를 시키기로 했습니다. 바로 건너편에 빵집이 있었는데요. 사람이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빵이 크로와상이, 초코 크로와상이 오 달러였어요. 이거 좀 약간 선 넘었습니다.
드디어 나온 fish and chips입니다. 맛있었어요. 사실 이렇게 먹고 그 다음날 한 번 더 가서 먹었고요. Clam chowder도 너무 맛있었어요. 원래는 무슨 이태리 무슨 수프를 먹고 싶었는데 남편이 clam chowder를 가져왔는데 이게 더 맛있더라고요. 무조건 추천입니다. 밥을 먹고 나왔더니 비가 또 추적추적 오더라고요.
여기 이름이 뭐였지?
시애틀의 매력인가 봐요. 해가 떴다가 비가 떴다가. 닭꼬치도 하나 먹었습니다.
가자!
시애틀에 자랑하는 스타벅스 본점 왔습니다. 하, 여기가 되게 작더라고요. 작은데 회전율이 진짜 좋고 일을 정말 잘하시고 직원이 되게 많고 굿즈도 되게 여기서만 파는 것을 만날 수 있고 그리고 사람들이 어, 기념으로 많이 오셔요. 그래서 저희도 왔습니다. 이 머그컵은 저도 집에 있어가지고 안 샀고요.
응?
근데 또 감동이었던 게 뒤로 보이는 할머니가 정말 연세가 많으신데도 너무 열심히 일을 하시는 거예요.
이거 없어도 되나?
아, 그런 환경이 너무 멋지지 않나 싶었어요. 뭔가 스타벅스에서 일하는 할머니 진짜 멋있습니다. 이 날씨가 진짜 변화무쌍한데요. 이쪽은 어둡고 이쪽은 해가 나고 어두웠다가 환했다가 비 왔다가 정말 재밌는 날씨였어요. 독일의 사월을 미친 사월이라고 하거든요. 약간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바람이 좀 많이 부는 도시인 것 같아요. 항구 도시라서 그런지. 근데 이렇게 딱 커피 한 잔 사갖고 나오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시간까지 이십 달러, all day가 삼십 달러. 그럼 삼십 달러가 낫네. 벌써 꽃이 폈어. 이거 복숭아 꽃인가 벚꽃인가 무슨 꽃이야? 너무 예쁘다.
이렇게 바람이 불고 춥고 비가 오고 그래도 꽃은 피더라고요. 대단한 생명력입니다. 걷다 보니까 또 날씨가 환해졌어요. 너무 재밌지 않나요? 하늘이 이쁘니까 더 기분이 좋아서 스페이스 니들로 가는 길이에요. 저기 티비타워 탑을 스페이스 니들이라고 말하더라고요. 오늘은 저기랑, 어, 치울리 가든이라는 데 두 개를 콤비 티켓을 가서 볼 거고요. 저는 어느 도시를 가든 약간 높은 곳에서 야경이나 이렇게 그 도시 전체를 보는 걸 좋아해서 올라가는 걸 좋아합니다.
나도.
근데 인터넷으로 사시면 한 칠, 팔 달러가 저렴한 걸로 알고 있어요.
슈, 아잉. 끝.
갈까?
그래. 와, 날씨 엄청 좋았다, 안 좋았다.
누구 같네.
누구 같은데? <laughs> 이렇게 변덕스러운 날씨.
치울리 가든으로 입장합니다. 바코드를 찍어주면 되고요. 딱 들어가자 만나는 이 작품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근데 이렇게 딱 입구에서 보니까 저는 또 그런 생각이 드는 게 멋있기는 하지만 어, 그냥 약간 평범한 것 같은데 되게 뭔가 잘 꾸며놨다, 잘 포장했다, 약간 미국이 이런 걸 잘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실망할 무렵 딱 만나는 이 테마, 바다를 테마로 이제 작품을 만드셨는데요. 아, 감동이더라고요. 너무너무 아이디어가 좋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귀여운 포인트도 있어서 아, 이 작가님 되게 귀여우신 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작은 작품들도 있었고요. 그림 스케치한 것도 있었고 저는 되게 재밌게 봤습니다. 오색 찬란한 이 유리 천장으로 올렸더라고요. 어, 저는 이렇게 아이디어 좋은 작품을 보니까 되게 기분 좋았어요. 그리고 사람의, 인간의 한계는 어디까지인 것인가. 아이디어가 정말 중요하다는 거를 또 새삼 느꼈고요. 이, 저는 인테리어도 너무 멋있던 게 완전 배경이 다 까맣잖아요. 이, 그래서 이 작품의 색깔이 더 선명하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리고 조명을 쏴주니까 오히려 자연광에서보다 이 유리들이 더럽혀지지 않고 더 깨끗하고 선명하게 보이지 않았나 생각을 했어요. 저기 뒤에 보시면 사진 찍어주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저는 그걸 몰랐어요. 저 사진을 찍으면 돈을 내야 되는 줄 알았는데 그렇잖아요. 한국에서 무슨 놀이공원 가서 사진 찍어준다 어렸을 때 그러면 돈 내야 됐는데 무료였습니다. 이 티켓을 사면 저 사진을 찍어주는 걸 무료로 해줘요. 무조건 사진 찍으세요. 드디어 치울리 가든의 절정 가든입니다. 어, 이렇게 딱 유리로 돼 있어서 보면은 저기 티비타워도 보이고요. 어, 이 꽃이 진짜 이렇게 만발하지 않았습니까? 너무 아름답습니다. 근데 갑자기 슬퍼지는 건 날씨가 엄청 안 좋아진 거예요. 그 잠시 그냥 구경하고 왔거든요, 실내를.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날씨가 이런지 조금 원망이 되더라고요. 심지어 어둡고. 밖에서는 저렇게 유리로 공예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시고요. 아, 이 한국적인 모먼트, 비닐봉지, 유럽엔 절대 없죠.
한국이 다 이런, 이런, 이런 게 다.
드디어 타워로 올라갑니다. 엘리베이터 가기 전에도 사진을 무료로 찍어서 이메일로 보내줘요. 꼭 찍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분명히 우리 아까 스타벅스에서도 그렇고 엄청 날씨 좋지 않았습니까? 아, 정말 비가 많이 오더라고요. 그리고 심지어 어두운 게 이게 너무 속상하고, 여기 유리 의자 앉아서 사진 찍어야 되는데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유리 바닥으로 된 것은 밑으로 내려가야 돼서 밑으로 내려갔더니 사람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 이 티비 타워가 살짝 움직이는데 이게 은근히 무서워요. 막 다리가 약간 후들후들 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무서웠습니다.
어, 개 무서워. 어떡해. 어, 왜 이렇게 무섭냐?
요 층에 커피숍인데 앉아서 마실 수가 있는 데가 있는데 닫았더라고요. 아쉬웠어요.
그래도 뭐 어떡합니까? 하늘을 보며 기대를 했습니다. 시애틀이니까 해가 비쳐. 저기 해가 난 곳이 있다. 어서 구름아 가라. 절대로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한참 앉아있다가 아, 이제 다음 곳을 가자. 그리고 내려왔더니 날씨 보이십니까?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요.
아니, 날씨 왜 이렇게 좋아? 내려오니까?
근데 또 걸어야 되니까 날씨 좋은 게 또 좋더라고요. 그래서 또 하늘 한번 이렇게 보고, 아, 이게 시애틀의 매력이구나. 약간 이렇게 나 자신을, 어, 마인드 컨트롤을 하면서 이렇게 좀 느꼈습니다. 다시 굿즈를 사러 스타벅스에 왔는데, 아니 스타벅스만 오면 날씨 좋아지냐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 저희가 미국에서 머물 동안 먹을 아침 컵밥을 사러 H마트로 왔어요. 저는 그냥 한인마트인 줄 알았는데 여기가 엄청난 체인점이더라고요.
진짜 한국 마트 느낌이네.
아, 이렇게 좋은데 진짜 뮌헨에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누가 한 분이 H마트 뮌헨에 M마트로 해서 내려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대박.
진짜 컵밥 다 싹쓸이를 해왔는데 아, 미국에 있는 동안 너무너무 잘 먹었어요. 조, 조식이 유럽처럼 좋지가 않더라고요. 그거에 진짜 충격을 먹었고요. 그 이렇게 좋은 한인마트가 있다는 거에 또 충격을 먹었습니다. 또 이렇게 한인마트로 왔으니까 막걸리 한 병 또 하나 사주고요.
어, 막걸리도 괜찮아 보여.
쥐포 하나 사주고 이렇게 집으로 돌아갑니다. 생각보다 깨끗한 시애틀 첫날 여행이었습니다. 렌트카 없이도 충분하실 것 같고요. 저는 또 다른 다음 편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즐거운 여행하세요.